매달 늘어나는 연료비, 가정경제의 숨은 적. 이제 그 고민 에코파워 연료 절감기로 해결하세요. 시거잭에 꽂기만 하면 설치 완료. 복잡한 장비, 전문가 도움 전혀 필요 없습니다. 외제차, 국산차, 휘발유, 경유, LPG, 하이브리드, 심지어 전기차까지 모든 차종에서 새차 같은 파워와 연비 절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에코파워는 배터리 전압을 0.5에서 1.5V 안정적으로 높여 엔진의 점화력을 강화합니다. 결과는 완전 연소로 강력한 출력, 줄어든 매연, 그리고 놀라운 연비 절감. 엑셀을 살짝만 밟아도 차가 부드럽게 치고 나가고 언덕길도 힘차게 올라갑니다. 마치 새 차를 탄 듯한 기분, 에코파워가 선사합니다. 에코파워의 가장 큰 장점은 연비 절감. 실제 운전자들의 사례를 통해 그 효과를 확인해보세요. 벤츠 E300 휘발유 차량 고속도로에서 31분 주행 시 공인연비 12.7km를 훌쩍 넘어 18.1km를 기록. 기존 대비 2.4km 더 주행 가능했습니다. 소나타 LPG 차량 2시간 136km 주행에서 공인연비 9.5km를 넘어 무려 20km 달성. 연비가 2배 가까이 향상된 놀라운 결과죠. 하이브리드 그랜저 2021년식 4년 넘게 달리며 연비가 13km까지 떨어졌던 차가 에코파워 사용 한 달 만에 19.6km로 껑충, 공인연비보다 1.7km 더 나은 성적입니다. 기아 EV6 전기차 기존 주행거리 시간당 4.9km에서 6.3km로 향상. 주 2회 충전하던 차가 이제 주 1회 충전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사례들은 에코파워가 모든 차종에서 연비를 20에서 30% 향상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에코파워와 함께 제트카 OBD-2를 장착하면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탄소 저감량 참여 보상 포인트, 탄소 저감 포인트가 핸드폰에 연동되어 표시되며 빅데이터에 저장이 되어 관리되며 탄소 거래가 실현되는 시대에는 돈이 되어 환급이 됩니다. 에코파워 24V는 배터리 전압을 안정화해 엔진 출력 향상, 엔진 소음 감소, 에어컨, 히터를 무시동으로 사용할 수 있어 차박에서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한 매연 검사 시 36건의 보유 기술 적용으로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현대 25톤 가고 트럭의 경우 2017년식으로 매연 67%로 불합격했지만 에코파워 장착 3일 만에 매연 37%로 감소, 약 50% 저감 효과를 달성. 여기에 인적터까지 교환 후 재검사에서 매연량을 12%로 확 줄여 일주일 내 합격되어 과태료 없이 통과되었습니다.
볼보 25톤 트럭의 경우 흙 37톤 싣고 언덕길을 11에서 12단으로 올라갈 수 있게 되었으며 사용 4주 후 10리터의 연료 절감 효과를 확인했으며 차 안 실내 독한 냄새가 없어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엔진 파워가 증가되고 급경사를 올라갈 때도 12단에서 11단으로 등반할 수 있어 출력이 25% 증가되었습니다. 연료비 절감, 이제 꿈이 아닙니다. 에코파워는 연비뿐 아니라 환경도 지킵니다. 완전 연소를 통해 매연을 획기적으로 줄여 매연 검사에서 불합격했던 차량 34대가 에코파워 사용 후 모두 합격했습니다. 노후 차량, 배기가스 많은 LPG 차량, 경유 차량 운전자에게 에코파워는 필수입니다. 깨끗한 공기, 에코파워는 배터리 수명도 연장합니다. 황산염화를 방지해 배터리 성능을 최적화, 수명을 최대 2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음이온 플라즈마 기술로 차량 실내 곰팡이균을 99.9% 제거, 불쾌한 냄새 없이 쾌적한 환경에서 운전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이 많은 분들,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 에코파워가 건강과 편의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에코파워는 단순한 연료 절감기가 아닙니다. 18년 연구 끝에 탄생한 특허기술, 환경부 장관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 등 16개 부문에서 수상, 국가공인 인증기관 테스트를 통과하고 조달청 나라장터에 등록된 신뢰 제품입니다. 영업용 택시, 대형 트럭, 버스 운전자에게 특히 강력 추천합니다. 더 멀리, 더 강력하게, 더 경제적으로 에코파워와 함께 내 차의 진짜 파워를 깨워보세요. 에코파워 지금 시작하세요.